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떤 얘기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오늘 날짜가 7월 26일입니다. 제가 갑자기 뭐 쓰야고 해가지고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갑자기 제가 이렇게 갑자기 캠 키고 녹화를 킨 이유가 뭐냐면요, 2022년 7월 26일 열매 유튜브가 탄생된 지 무려 7년이나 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와, 그래서 사실 뭐 오늘이 촬영하고 있는 시간 자체가 진짜 거의 한 딱 7년이거든요. 거의 딱 7년인데, 원래 그냥 그 7주년 기념으로 뭐 특별 생방송을 뭐 할까, 뭐 Q&A 같은 걸 할까 살짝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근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제가 뭐 일정이라던가 좀 최근에 좀 일들이 좀 겹쳐가지고 간단하게 영상 하나로 차라리 그냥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예전에 첫 번째 영상 같은 경우를 올릴 때도 이제 약간 뭐 거창하게 한다는 이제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첫 번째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이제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중에서 꽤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뭐 따로 뭐 공지를 한 거나 그런 것도 아니지만, 저도 작년도 7월 달에 한번 방송하면서 7월 26일이 제 방송 시작일이라는 걸 좀 알았거든요. 그 전까지만 해도 7월 25일인 줄 알았는데 7월 26일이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여러 생각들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7년 자체로만 놓고 보면 대략 한 2500일 정도를 달려왔습니다. 물론 제가 1일 1영상 기준으로 2500개 영상을 올린 건 아니니까요. 7년이라고 하면 방송 시작은 정확히 제가 2015년 7월 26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좀 모를 수도 있는데, 그때는 내가 그냥 단순히 그랬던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이 그냥 다른 친구들도 이거 하니까 나도 해봐야지 헤헤 이제 이런 마음으로 했다가 시간이 지나고 이제 하다가 그때 당시에는 뭐 나도 못 몰랐으니까 2015년이에요. 7년 전. 지금 내가 23살이니까 16살이란 말이에요. 그때 당시가 중3. 이제 뭐 그때 당시에는 못 모르고 그냥 계속해서 그냥 영상 막 올리고 헤헤 이거 보면 사람들이 좋아하겠지 이런 거였다고 뭐 하면, 이제 17년도 중반부터는 여러분들이 제일 잘하시는 그런 닉네임으로 활동한 적이 있습니다. 가방가방 열매라고 하죠. 저는 좀 기억하기 싫은데 그때 여러분들이 좀 참 많은 관심을 주셔가지고 지금의 저랑 그 사람이랑 동일한 인물입니다. 같은 사람이에요. 그때도 뭐 지금처럼 뭐 실험 같은 것도 하고 뭐 top N 뭐 시리즈 해가지고 뭐 영상 올린 것도 있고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근데 이제 그러다가 한 19년도쯤에 이제 제가 성인이 됐으니까 유튜브로 뭐 또 수익 창출하고 뭐 또 그러고 있었는데, 수입이 들어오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일이 계속해가지고 이제 내 일로 하는 게 이제 좋을 것 같다라는 이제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진짜 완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 전까지도 영상 1일 1영상 정도로 진짜 그렇게 열심히 하긴 했었죠.
20살 때부터 완전히 제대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죠. 근데 이제 살짝 이제 그런 느낌이 들어요. 20살 전까지는 취미로만, 단순하게 취미로만 이제 그냥 야, 사람들이 이거 보면 좋아하겠지 헤헤 이렇게 시작하게 된 일이 지금이 내 직업이에요. 어떻게 보면 거의 이제 메인이라고 하면 되죠. 정확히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난 이게 지금 직업이자 생업이에요. 아무래도 내가 이거 7년 동안에 이거를 이야기는 안 했어요. 근데 참 생각해보면 참 별의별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19년도나 뭐 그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좀비고에다 제가 좀 미친 짓을 좀 많이 해놔가지고, 뭐 예를 들면 예전에 패치전 방식으로 싱글 스토리 엠블럼 4개 다 얻는다던가, 소울메이트 한 번도 안 뒤진다거나, 엘프고 speedrun을 일단 절대 빼놓을 수 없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억해 주실지 모르겠지만 하루 만에 90렙 찍기, 이것도 정말 여러 만감이 교차했던 그런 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딱 이렇게 달린 지가 어여 좀 7년이 지났어요. 아까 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20살 전까지는 그냥 단순히 취미였고, 20살 이후부터는 완전 이제 직업이자 생업이 된 그런 일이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살짝 그런 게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이 다 아마 그렇게 느낄 거예요. 그냥 취미로 시작해가지고 그냥 한 일이면 딱히 뭐 부담감을 느끼거나 그런 거를 할 필요가 없는데, 이게 직업이고 생업이 된 순간부터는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시간에 쫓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단 한순간도 쉬면 난 힘들어진다, 이제 약간 이제 이런 느낌도 많이 받을 때가 좀 유독 작년도부터 좀 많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내가 좋아서 한 일이고 자신 있어가지고 한 일인데 포기하면 안 되지. 이런 이야기를 한번 7주년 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내가 6주년 때나 5주년 때나 이런 거 있었을 때 한번 이야기를 할까 말까 살짝 고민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안 했거든요. 그냥 그래서 지금 딱 제가 느끼는 감정이 좀 두려워요. 내 안에서도 좀 이거를 많이 좀 해결을 하려고 계속 그냥 좀 뭐 연습하려고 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쭉 두려워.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어쩔 수 없다고. 어차피 뭐 겪는 시련이고 이렇게 생각하면 뭐 이겨내야죠. 뭐 침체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그런 불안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니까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힘들어도 뭐 영상 올리는 건 계속 똑같을 거예요. 제가 웬만하면 제 감정 자체를 방송 쪽에다가 좀 드러내거나 이제 그러고 싶진 않아가지고, 여러분한테 좀 각오를 한다고 한다면 제가 유튜브를 잠깐 동안 쉬는 일이 있을 수는 있을 거예요. 뭐 사람이니까 계속해서 완전 이제 기계처럼 뭐 1일 1영상으로 이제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나도. 근데 확실한 건 뭐 몇 주를 쉬든 뭐 일주일을 쉬든 하더라도 제가 좋아서 시작한 일이고 제가 자신 있어서 시작한 일이고 이 일에서 즐거움을 얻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전 포기하지 않을 거고 그냥 계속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건 좀 하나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이 사람이 많은 좀 고민이 있긴 하지만 쭉 하려는 그런 모습이 있구나, 그런 것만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쭉 했던 대로만 지금 이대로만 하고 있으니까 그냥 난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야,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서 누군가한테서 좀 큰 위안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는 열심히 해왔고 앞으로 그럴 거니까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7주년이라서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한번 꼭 해보고 싶었어요. 단순히 그냥 영상에서 헤헤 이거 재밌다 <laughs> 재밌다 와 이거 딜 엄청 너무 좋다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한 번쯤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하는 것도 진지하게 그냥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한 번쯤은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매번 그냥 계속 게임 쪽으로 주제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이 게임 아니면 날 이제 안 본다는 이제 그런 느낌도 있었고 언젠가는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제가 하는 거에서 뭐 위안 좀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씨야, 이거 분위기 어떻게 할 거야? 야, 아 이거 분위기 어떻게 할 거야? 뭐 내가 애교라도 해가지고 어? 이거 어떻게 엔딩해? 그냥 최종화면 좀 넣어줘. 최종화면 넣어줘. 빨리 빨리 넣어줘. 빨리 넣어줘. 어?